안녕하세요. 아인스덴 김쌤입니다. 오늘은 비발치 교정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여러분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환자는 20대 성인 환자로서 치아가 많이 삐뚤어진 것을 개선되기를 원하여 치과에 방문한 경우입니다. 이 환자의 요청사항은 두 가지였는데, 첫 번째는 가급적 치아를 빼지 않고 교정하기를 원했고, 두 번째는 웃을 때 잇몸이 보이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러한 부분이 어느 정도는 개선되기를 희망하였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제 환자의 구강 내 사진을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 지금 보이는 이 사진은 환자의 구강 내 정면 사진 모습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정중선인데요. 위쪽 치아의 중심, 아래쪽 치아의 중심이 약간 틀어져 있는 게 보이고, 위쪽 송곳니, 아래쪽 송곳니의 교합이 좋지 못해서 이렇게 공간이 있는 것이 보일 수 있고요. 반대쪽을 보면 위쪽 송곳니, 아래쪽 송곳니가 교합되긴 하지만 간격이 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정면 사진에서는 이 송곳니에서 송곳니까지의 모습을 주로 확인하게 되고, 가장 중요한 정중선의 틀어짐 정도를 확인하게 됩니다. 여기 보이는 사진은 환자의 측면 사진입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우측 사진인데요. 이 환자의 경우 송곳니는 보통 이제 치아 번호로 3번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뒤쪽에 이제 4번 작은 어금니, 5번, 6번 큰 어금니, 그 다음에 제일 뒤에 있는 마지막 치아가 보이고 있고요. 아래쪽 같은 경우도 송곳니, 작은 어금니, 두 번째 작은 어금니, 그 다음에 어금니, 제일 마지막 어금니를 확인할 수 있고, 측면에서 치아의 교합관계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면 사진에서 보면 특이하게 이 치아가 옆으로 파여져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 옆으로 파여져 있는 부분을 우리가 보통 치경부 마모라고 얘기를 하고, 송곳니에서도 이러한 것들이 보이고 있어요. 즉 이만큼 잇몸이 아래로 내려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아래쪽 송곳니랑 비교를 해보시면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처럼 치아가 놓여져 있는 상태에서 경계가 내려가 있는 경우 교정을 할 때 주의를 해서 교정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치아가 배열되면서 치아들이 이동하게 되는데, 이러한 이동을 통해서 이러한 잇몸 부분이 크게 보이는 경우 곤란하기 때문에 상당히 약한 힘을 이용을 해서 교정을 하게 되는 거죠. 지금 보이는 사진은 환자의 좌측 모습입니다. 우측 모습과는 조금 다르게 교합관계가 훨씬 더 좋은 것을 볼 수 있으며, 작은 어금니, 이전에 보여드렸던 사진에서 이 치아는 5번 위치에 해당되고요. 아래쪽 같은 경우도 5번 치아의 교합, 즉 작은 어금니와의 교합이 좋지 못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 입을 벌렸을 때 위쪽 사악치열의 교합면 모습인데, 여기서는 구개부의 중심선과 좌우 횡적인 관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좌우 폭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4번, 5번 작은 어금니, 6번, 7번 큰 어금니까지, 반대쪽 여기는 좌측이겠죠. 4번, 5번, 6번, 7번의 어떤 치열에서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크라우딩이라고 하는 총생의 관계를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1번과 앞니 그리고 2번 치아 사이의 총생이 지금 보이시는 대로 한 2mm 정도 나타나고 있고요. 여기서도 치아가 가지런하게 펴지려면 앞쪽 끝과 뒤쪽 끝의 공간, 이 공간이 지금 보이는 이 3번 견치라고 하는 송곳니가 들어와서 있는 공간 폭을 나타낼 수 있는데, 이 폭 또한 지금 보면 모자라는 공간이 거의 한 3mm 가까이 되죠. 반대쪽 치열도 보면 여기서 한 0.5mm 정도 공간이 필요해 보이고요. 여기까지 이제 앞부분에서의 총생 공간을 이제 분석하는 거고, 뒤쪽으로 보면 좌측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많이 공간이 부족해 보이죠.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이 치아가 들어와서 자리를 잡아야 될 공간인데, 육안적으로 확인하기에도 마찬가지로 3mm 이상의 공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이 치열이라고 하는 부위, 이 치열이라고 하는 부위에서 바깥쪽으로 좀 더 나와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반대쪽 우측 같은 경우에는 좌측보다는 이 턱 지어 보이는 이 라인이 덜 심해 보이긴 하지만 역시 마찬가지 여기도 이 치열이, 라운드한 치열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에서도 지금 보시게 되면 좌측보다는 조금 덜하긴 하지만 공간이 한 1에서 2mm 정도 더 필요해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왼쪽과 오른쪽 거의 8mm 이상의 공간이 필요해 보이는 거죠. 꽤 큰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의 총생을 우리가 보통 중등도 이상, 즉 보통 이상의 총생, 크라우딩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 하악의 교합면 사진입니다. 여기에서도 보시면 총생이 많이 보이는데요. 작은 어금니 부위, 우측 작은 어금니 부위, 그리고 앞부분에서 이 총생이 많이 보이죠. 위쪽 치열, 즉 상악 치열보다는 훨씬 더 많은 크라우딩 양상을 보이고 있고, 실제 공간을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면 이쪽 송곳니 공간이 이 치아가 배열되어져야 할 공간인데 거의 한 6mm 정도 공간이 필요해 보이고요. 작은 어금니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보면 한 2mm 정도, 이 앞부분에 있는 앞니 같은 경우에도 2mm 이상, 각각 부위마다 거의 2, 3mm 이상의 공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작은 어금니 쪽에서의 공간도 4mm 정도 공간이 필요로 한데요. 그러면 결국 양쪽 다 합치게 되면 거의 10mm 이상의 공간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8mm 이상의 공간이 필요한 경우를 심한 총생, 심한 crowding이라고 얘기를 하고, 위쪽보다는 아래쪽이 공간을 펴기에 굉장히 어려운 그런 문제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엑스레이 사진은 cephalo 엑스레이로서 측모두부 방사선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교정 진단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하나씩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연조직 프로파일이 이렇게 콧등에서 윗입술까지, 그리고 아랫입술, 그 다음에 아래턱으로 연결되는 라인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턱뼈를 한번 따라서 제가 한번 더 그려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아래턱뼈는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쭉 그려질 수 있어요. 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아래턱뼈가 생겼죠. 그리고 윗앞니는 이렇게 앞쪽에 자리 잡고 있고, 아래쪽 앞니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1대구치라고 하는 치아인데요. 가장 중요한 어금니 관계를 나타내는 치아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제1대구치 어금니가 교합관계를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연조직 그리고 위턱뼈와 아래턱뼈의 관계, 전후방적인 관계, 골격적인 위쪽에서 앞니 끝이 수직적으로 덮는 관계, 이것을 이제 수직적인 피개교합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앞니의 수평적인 관계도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금니에서의 전후방적인 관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파일이라고 하는 이 연조직의 형태랑 위턱뼈와 아래턱뼈의 관계, 그리고 앞니의 수직적인 전후방적인 관계, 어금니의 전후방적인 관계를 모두 다 교정과 의사들이 진단을 해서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를 평가하게 되는 것이죠. 좀 전에 보여드렸던 측모두부 엑스레이 사진에서 여러가지 계측점들을 가지고 수직적인, 수평적인, 골격적인 것들을 이제 분석을 통해서 수치화해서 의사들이 이제 교정 진단을 하게 되는 거죠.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면 여기 수직적인 패턴이 나와 있고요. 수평적인 패턴이 나와 있고 치열 패턴이 나와 있죠. 그래서 먼저 수직적인 것은 비록섬이라고 하는 이런 얼굴이 얼마나 수직적으로 문제가 있는지를 평가하는 건데, 이런 것들을 보시면 이제 녹색이 좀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정상적인 이제 수직적인 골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습니다. 수평적인 것은 위턱뼈와 아래턱뼈의 이 전후방적인 관계를 나타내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위턱뼈, 아래턱뼈, 그리고 위턱뼈와 아래턱뼈의 관계가 비교적 정상적인 관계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골격적인 부분은 좀 전에 살펴봤듯이 수직적으로 수평적으로 정상적인 범주에 속해 있고요. 치열에 대해서도 한번 보면 윗니와 골격과의 관계도 또한 비교적 정상 범주에 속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아랫니와 골격적인 관계 또한 정상적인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 즉 골격적인 문제가 거의 없으며 치열적인 문제도 정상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비교적 좋은 안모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조직에 대한 분석 또한 보면 연조직 분석에 있어서는 특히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심미적인 라인과의 관계가 상당히 중요한데, 여기 보이는 대로 마이너스 7, 마이너스 3 정도로 나타나 있는 것은 심미적인 라인에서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좀 더 많이 후방으로 들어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조금 전 수치에서 설명드린 대로 이 심미적인 라인에서 윗입술과 아랫입술의 관계에 있어서 이것이 아까 보여졌던 대로 마이너스 7, 마이너스 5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돌출이 아닌 경우 대부분은 이 코끝과 턱끝을 연결한 심미적인 라인에 대해서 대부분 안으로 들어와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 선보다 반대로 나와 있는 경우 돌출형 얼굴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측모 엑스레이 사진에서 보여진 앞니의 위치 관계를 구강 내 사진을 통해 한 번 더 확인해 보면 수직적인 관계 그리고 수평적인 앞니의 관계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측모 엑스레이 사진에서 볼 수 있는 모습을 이제 얼굴의 측면 사진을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해 보면 지금 보이는 코끝과 턱끝의 라인을 연결한 이 라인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것을 이제 심미적인 라인, 에스테틱 라인이라고 하고, 윗입술과의 거리, 아랫입술과의 거리를 통해서 돌출에 대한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 좀 전에 분석치에서도 나오는 것처럼 정상적인 범주보다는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비교적 문제가 없는 준수한 프로파일을 가졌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사진은 앞니의 위치, 입술과의 관계, 중심선, 그리고 구강 내에서의 치열의 폭을 평가하는 중요한 사진인데요. 보이는 바대로 위쪽 전체 얼굴의 중심보다는 치아의 중심선이 약간 좌측으로 이동되어져 있고, 입술 끝부분의 이 어두운 부분이 보이는데, 이러한 부분을 전문적인 용어로는 이제 buccal corridor라고 하고 협측 회랑이라고 하는데, 일반인들이 얘기하기에는 입동굴이라고 보통 알려져 있고요. 이러한 입동굴이 크느냐 작으냐에 따라서 심미적인 것을 많이 결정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입동굴이 클수록 비교적 좁은 얼굴, 작은 얼굴에 더 유리하고, 입동굴이 더 작을수록 넓은 얼굴에 유리한데, 일반적으로 요즘은 이러한 입동굴이 좀 더 큰 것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도 입동굴이 비교적 큰 경우에 해당됩니다. 이 사진은 파노라마 사진입니다. 이 파노라마 사진은 전체 치열의 관계를 확인할 수 있고, 잇몸 뼈 속에 염증이 있는지, 숨어있는 매복되어져 있는 사랑니가 있는지, 또 다른 매복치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 턱관절의 상태도 확인할 수 있으며 수직적인 높이 또한 좌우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 이 환자의 경우도 우측이 좌측보다는 약간 더 높은 관계를 보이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전반적으로 치주, 즉 잇몸뼈의 상태는 교정을 하기에는 무리가 없지만 이 앞부분, 특히 아래 앞니 부위의 총생 부분에 있어서 이 잇몸이 조금 정상보다는 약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환자의 경우 치아 치열에 대한 평가, 그리고 골격적인 평가, 그리고 입술 연조직, 그리고 얼굴의 형태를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또한 환자의 요청상 잇몸이 보이지 않게 그리고 이를 빼지 않고 교정을 해달라는 그런 요청을 받아들여 비발치로 결정하기로 하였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 치료 7개월 정도 경과된 사진입니다. 이 환자의 경우 최종적으로 비발치 치료를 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비발치 치료에 대한 여러가지 술식, 즉 확장에 의한 치료, 그리고 보이시는 이런 미니스크류에 의한 후방이동, 그리고 치아와 치아 사이를 삭제하는 치간 삭제, 이런 비발치 치료의 술식들을 종합적으로 이용하여 진행되고 있는 사진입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 거의 치료가 한 1년 정도 지난 사진인데 중심선도 거의 맞아져 가고 있고 교합관계도 상당히 많이 좋아져 가고 있고 치열도 이전의 좁은 치열에서 라운드한 아치 형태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비교적 치료 계획대로 잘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교정 치료한 24개월 후 교정 장치를 다 제거하고 촬영한 사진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치아 교정을 마쳤을 때의 치열의 전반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 사진이고요. 정면에서의 모습, 중심선, 그 다음에 위아래 앞니의 수직적인 교합관계, 그리고 전체적인 치열 관계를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비교적 잘 배열되어 있는 위아래의 교합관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위쪽에 이와 같이 고정식 유지장치가 되어져 있는 것이 아래 위로 보이고 있죠. 자, 이러한 고정식 유지장치는 보통 치아를 빼지 않고 교정을 했을 경우에 송곳니부터 송곳니까지 유지장치를 붙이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처음 사진에서도 설명드린 것처럼 이 환자의 경우 특이사항은 우측 송곳니와 작은 어금니에서의 치경부 마모가 눈에 띄게 확인되었는데, 치료 후 사진에서 이러한 치경부 마모로 인한 잇몸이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고 있어 충분히 잇몸을 잘 유지한 채로 치료를 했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제 치료가 끝난 상태에서 치료 전과 치료 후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설명드렸던 대로 이 부분에서의 총생, 크라우딩이라고 하는 특히 아랫부분에서의 공간이 많이 부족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죠. 그리고 송곳니에서의 교합관계 또한 벌어져 있었고 치경부 마모 또한 이 부분에서 특히 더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심선도 약간 틀어져 있었고요. 여기에서의 교합관계도 좋지 않았었죠. 교정이 끝났을 때의 모습을 보게 되면 반대쪽이랑 비교를 해보면 여기죠. 쪽은 다 배열이 다 완전히 되어져 있고 치경부 마모로 인한 잇몸의 퇴축, 잇몸이 내려가는 것이 좀 더 위험했었는데 충분히 그런 부분들이 조심스럽게 잘 치료가 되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심선 또한 위쪽 아래쪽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이 맞추어져 있고 좌측 작은 어금니에서의 교합관계 또한 정상적으로 이동되어져 있고 아래쪽에서의 총생이 충분히 다 배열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위쪽 같은 경우에는 중정도의 총생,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심한 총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발치를 하지 않고 비발치로 치료를 하였고, 그러한 비발치 치료에 사용되었던 여러가지 방법들, 이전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치간삭제, 확장에 의한 방법이라든지 미니스크류를 이용한 후방이동에 의해서 해결하였습니다. 중심선의 경우에는 지금처럼 구회 사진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데요. 이전에 중심선이 약간 좌측으로 틀어져 있던 모습이 정확하게 치료되어져 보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모에서 찍은 환자의 사진입니다. 코끝과 턱끝을 연결해 보면 치료 후의 모습 또한 처음보다 훨씬 더 많이 튀어나오지 않은 좋은 안모를 유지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발치를 했을 경우에는 입술이 안으로 많이 들어갈 수 있는 여지가 많기 때문에 이 환자의 경우처럼 연조직 프로파일, 즉 옆모습 측모 라인이 좋은 경우에는 치아를 뺐을 경우보다 치아를 빼지 않고 지금과 같이 교정을 통해서 심미적인 라인과 입술이 이루는 정도를 정상 범주, 사실 그거보다 더 많이 들어가서는 절대 안 되기 때문에 가급적 유지하거나 앞쪽으로 조금 더 나오는 것이 훨씬 더 이미지가 좋다고 설명드릴 수 있고, 실제 치료 결과 윗입술은 마이너스 5mm, 아랫입술은 마이너스 3mm로 평가되어져서 이 환자의 경우 입술의 돌출도는 충분히 환자분이 만족할 만한 수준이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 치료 후 웃을 때 모습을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서 보여지는 것처럼 입동굴의 크기가 비교적 조화롭게 전체 얼굴의 폭에서 보여지는 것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고, 전체 얼굴의 중심선에서 치아의 중심선이 거의 일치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치료가 끝났을 때의 측모두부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자세한 분석치들은 치료 전과 후를 비교하는 것이 훨씬 낫기에 치료 전후를 비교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설명드린 것처럼 수직적인 전후의 치료 결과 녹색 부분이 그대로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즉 수직적인 치료 전후의 결과가 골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거의 비슷하게 유지되어야 하고 그러한 것들이 이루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고, 수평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골격적인 부분은 거의 비슷하게 유지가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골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큰 차이가 없었고, 치열에서의 관계를 한 번 더 확인해 보면 윗앞니의 관계는 치료 전과 치료 후가 약간 각도가 더 커졌는데, 이 말은 좀 더 앞니가 앞쪽으로 나왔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비발치 교정이기 때문에 치아는 조금 더 앞으로 나와 있지만 초록색으로 정상 범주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아래쪽 앞니 같은 경우에도 각도가 좀 더 커졌지만 마찬가지 정상 범주로 되어져 있어 좋은 치료 결과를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연조직 프로파일에서도 한번 보게 되면 위쪽 입술과 아래쪽 입술이 처음 시작할 때 마이너스 7mm,
마이너스 3mm로 비교적 많이 들어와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여기보다 좀 더 앞쪽으로 입술이 나오는 것이 심미적으로도 양호했는데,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큰 차이 없이 유지된 것을 볼 수 있고 위쪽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앞으로 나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입술의 관계는 전보다는 좀 더 양호한 관계로 치료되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치료 후 파노라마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치료가 끝난 파노라마 사진에서는 이러한 치아의 치축 관계가 비교적 잘 서 있는지, 그리고 치아의 뿌리 쪽에 치근 흡수라든지 다른 이상적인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 치아와 잇몸뼈와의 관계에 있어서 치료 전후 문제가 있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중요한 판단을 할 수 있는 사진이기 때문에 치료 후 반드시 이러한 파노라마 사진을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치료 전과 비교했을 때 크게 문제가 되는 치근 흡수라든지 치아의 다른 문제는 확인되지 않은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하얀 실선은 유지장치가 붙어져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치료 후 이러한 파노라마 엑스레이 사진을 통해서 치근 흡수가 있는지, 육안적으로 보이는 어떤 치아의 배열과 함께 눈으로 보이지 않는 뿌리의 배열까지 확인을 해서 정확하게 치아들이 잘 배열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의 교정과 의사들은 치아의 뿌리가 흡수되지 않도록 가급적 약한 힘과 적절한 힘을 사용하여 교정을 잘 하기 때문에 교정 치료 후 치근 흡수는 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총생, 즉 크라우딩을 동반한 20대 환자의 비발치 치료 증례에 대해 치료 전, 중간, 치료 사진을 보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심한 총생의 경우에도 얼마든지 이를 빼지 않고 치료가 가능하니 가까운 교정과에서 상담받아보길 권해드립니다. 그럼 다음번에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